아니, 한국 아이가.
새벽 5시. 엄마는 지금
043 맞는데.
413 아니고?
아니, 번호가 양쪽 다 있구나. 큰일 났다.
사람 꽤 많네. 국제선 출발.
이게 어플이 되게 깨끗하게 나오거든. 근데 오늘 별로다. 머리 갑자기 왜 이러노?
응?
이쪽 머리 왜 이러노?
한식 수혈.
머리 찍어야지.
나의 좌석. 우리 엄마는 우리 엄마는 다리가 길어서 못 앉아요.
끝내줍니다. 정말 쇼킹이다 이거는. <laughs> 이게 상상을 못했다 야.
끝내놨다.
자, 먼저 우리 재영이가 환전을 하고 출발하겠습니다. 얼마나 할까요?
20만 원이요?
네. 여행에서는 뭐니 뭐니 해도 머니죠. 너무 이쁘게 나온다. 아, 이거 생각보다
이코카 카드 만들기 가능할 것인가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가보시죠. 나는 내 카드가 있어. 이런 맞아. 트래블러기.
나나나나나나. 맛있겠다. 맛있는 거 살찌잖아. 난 배고프잖아.
어, 조심해.
제가 너무 힘들었어요. 잘못 나와서 다시 시켰어요.
진짜 나 잘 나온 건 어떻게 했어? 그랬나?
버렸어. 안주를 사왔어요. 제가 좋아하는 고구마칩 그리고 어머니는 지금 <laughs> 노안이 오셨어.
어. 안경 쓰네.
저렇게 보고 계십니다. 미치겠다 내가.
잠깐만요. 아, 잘 부탁드립니다. 이제 만나서 반갑습니다는 はじめまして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이걸 굉장히 많이 써.
오래가시마.
잘 부탁드린다고.
그래? 어.
여러 우리 너무 촌스럽지 않아? 좀 촌스럽긴 해요.
어때요? 오신 기분이?
아직 잘 모르겠어요.
서울 같나요?
그닥 일본이라고는 느껴지지 않는 이 기분.
<laughs> 그 옛날에 서울 지금 먹고 싶은 게 어떤 종류인가요?
어, 저녁에 뭐 먹지?
어머니? 밥 좀. 저녁에는 약간 규카츠 아니면 스시 먹으려고 했는데
아, 스시 먹자. 그러면
엄마는 갑자기 배고프다고 합니다. 저도요.
깜빠이.
간발 간발.
응.
바로바로 여기서 밥을 먹었어요. 일을 안 하는 자는 먹지도 마라. 그런 말 있죠? <laughs> 근데 여기가 완전 시내, 그 오사카 시내래. 지금 여기가.
어? 그래?
어.
우리 호텔 아니야?
아니, 이거는 우리는 남바 아넥스.
이런데 왜? 아이들한테 노래 많이 하네.
어떻게 생각해?
아, 키티?
근데 요즘 이렇게 엄마 다리 긴 키티가 유행이래. 어때?
징그럽다.
<laughs>
우리는 보통 실물을 많이 해놓는데 이게 실물이 없고 다 그림으로 한다, 그지?
그니까. 근데 오히려 그림이 나은 것 같아. <laughs> 득템했어요.
일본 와서 덕택했어요.
근데 한국인밖에 없는 것 같은데? 엄마 여기?
응? 어, 아싸.
면이 아니고 라면.
주점이네.
그니까. 주점이었어.
또 브이로그야? 편집하는 게 일이겠다, 정말.
그니까.
대단하다.
지금쯤 후회하고 있을지도.
야, 씨.
멋있지?
아, 이거 뭐야.
엄마의 자유분방함.
어. 이거 거지다, 거지다. 아우, 씨, 숨타, 이거. 포카칩 가는 것 같은 거야?
어, 맛있어, 얘네들은.
어, 이런 거 맛있겠다.
좋아.
어, 이거
나는 내가 좋아하는 거, 이런 거. 난 칼,
감자칩이네?
기본.
응, 응. 설탕바도 있네.
그니까. 하나
설탕빵 하나 먹을까?
먹어봐.
너는?
지는유. 이게 맛있어 보이는데?
그래, 설탕빵
먹어보겠어요.
저로 가야지. 호타가 따라가야지. 빨리 와.
따라오고 있어, 옵니다.
남의 호텔 가가지고 지금 <laughs> 체크인하고 진짜 호텔 찾아가는 중. <laughs> 진짜 어이없어. 심지어 아까 왔던데.
엄마가 먼저 알았지? 우리 짐이 없고 그리고 했지?
그니까. 엄마 좀 이상하다 생각했어?
우리 한국말 하는 그 한국 프론트 맨이 없었잖아.
어. 아, 그래? 그거 하나 때문에 이상하다 생각했어?
아니 크리스마스 트리가 틀렸어.
<laughs> 그런 변화를 눈치챘다고? 엄마와 누워있는 시간. 저희는 재정비 완료.
야, 다시 이뻐졌어요.
이봐요. <laughs> 도톤보리. 고고싱. 가자. 도톤보리에 왔는데요. 길거리에 사람이 없는데요. 뭐지?
아, 다 찍혔어.
찍혔어? 헐, 엄마. 이거 봐. 한신포차가 있어.
아, 이거 뭐 잘못했다. 이거는 괜찮다. 오, 해볼래?
오. 우와. 해봐.
어머씨 안 되나?
어때? 얘가 힘이 없어?
응, 아, 야는 걸럭한데 안 되잖아.
아, 이거 미끼네.
응, 응, 응.
걸리는 게 없는데?
응, 아씨, 걸리는 게 없다.
에이, 절대 안 되지.
아, 빨간 것도 안 될 것 같은데.
오! 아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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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식으로 해야 되네. 오! 어, 엄마 된다, 된다. 오!
아!
여기?
그럼요.
<laughs> 어때요?
기왕 찾아와 すごいですね.
<laughs> 그거?
도돈보리 화이팅! 화이팅!
안녕, 되게 서운한 거 말해줄까? 엄마가 진수 것만 챙긴다?
아니.
<laughs>
얘는 언니가 챙기잖아.
엄마 진짜 너무하지, 은영.
그러니까 하고.
<laughs> 엄마가 진수만 못 잡게 사주고 <laughs> 은영 얘기는 한마디도 안 해서 내가 휴대폰을 줬지.
야, 이간질하지 마라. 응. 귀엽긴 한데 내가 좋아하는 애들이 아니래.
아, 그래? 아, 그럼 치워 그냥.
아, 부담스러워.
꺼져!
나중에.
짜잔! 은영 널 위한 거야. 삥꾸. 마음에 들지 모르겠지만. 뭐야? 어? K 아니야? K다.
걔는 괜찮아.
걔 뭐 하는 애야?
야,
엄마의 1pick. 2pick?
얘는 저거 코난을 어린 아이로 만든.
아, 걔? 그 좋은 거잖아. 아니, 좋은 게 아니라 되게 특별한 거.
이거.
거품 반. 에? 에?
고마워.
수고하셨습니다. 아, 죽이.
아, 다시
안 먹을래. 나나나나. 제가 이 화로를 사용할게요. 저는 웰던을 좋아해요. 어머니는요?
아직도는 완전히 구운 거야.
완전히 그게 웰던인데요.
그래?
응? 맛있게 드세요. 귀엽지?
야, 얼마고? 22,000원이다.
한국이랑 똑같네. 야, 뭐야.
어, 그래?
응. 어때요? 어떠세요?
좋아요.
네. 잘생겼어요.
아니, 머리 허였네, 뒤에는.
머리 허연 애가 지금 3명인데. 에스쿱스?
응?
에스쿱스?
이름 불러봐봐.
에스쿱스 부승관.
아니, 그래, 유승관이. 맨 앞, 저거, 흰머리 뒤에가 유승관이잖아.
어.
유승관이잖아. 승관이 뒤에, 맨 뒤에. 쟤도 드라마 좀 나왔거든.
쟤 중국인인데?
어?
중국인인데?
내 드라마에 찍었어. 하나, 저지라서 하나는, 이렇게 하고 가야 될까, 이거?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어머, 준다, 엄마.
정신이잖아.
뭐야? 네. 이 사람이 줬어요. 어머, 다 쏟았어. 아, 너무 웃기다. 멋있다. 엄마가 눌러달라고 했다. 3, 2, 1. 다시. 3, 2, 1. 짠. 될 수 있어. 피부 힘드신가요? 살짝?
아, 솔직히 이야기 드리면 오른쪽 발바닥 뒤지겠어요.
네.
허리도 아프고. <laughs> 하지만 이 고통의 기쁨에 비하면 아무렇지 않아요.
<laughs> 네.
더 이상 안 하면 안 돼. 지금 만져봐. 그 샴푸는 좋아. 좋아가지고. 그거 좀 묶어 놓을 거. 집에 가서도 계속 우리 이거야, 이거야.
먹어보겠습니다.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박자들을 위한.
아, 그래?
오늘의 룩 소개해주세요.
청담동 사모님도
<laughs> 오늘의 룩은 청담동 사모님 룩.
많이 이쁘게 했어요.
네. 전주 아가씨 룩. 오늘의 날씨는 맑음.
너무 좋다. 오히려 겨울이라기보다는 가을 날씨에 가깝다.
그러니까 어머, 왜? 벌레 있었어?
안경, 안경.
어.
아, 안경 지금? 리모컨이 고장. 자, 이번엔 수술 성공하자. 3, 2, 1, 하체! 아,
어머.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엄마?
자, 우리는 지금 다시 순환해서 지하철을 타기 위해서 내렸어요.
이거 예쁘지 않아, 엄마? 우리 집에 이거 있어. 코메다 커피에 왔어요. 코메다 커피. 아, 메뉴빵.
아침 겸 점심을 배부르게 먹고 계산을 해봅니다. 여기만 이거 지크 문화 별로 없네.
그러게. <laughs> お母さん.お母さん.日本語ですか? 에?
아이 됐어요. 영어.
한국어상 아니지, 한국어징.
아, 머리 좀 올려볼까?
엄마 머리를 묶어봐.
어. 날씨가 더우니까 머리를 또 이틀 내내 머리를 풀었으니까 오늘은 묶어가지고 엄마가 옛날 외할머니 그랬거든.
엄마는 지금 머리를 묶고 있습니다. 응.
천이는 얼굴이 커서 머리 묶는 게 낫다 라는 외할머니의 조언이 있었거든.
응.
옛날 옛적에
엄마랑 약간 성격 비슷하신 것 같은데? 외할머니가?
외할머니가
응.
아무래도 뭐 그 피는 있겠지. 어때?
예뻐요. 엄마는 벌거벗은 한국사를 잘 보면서, 아니 별거 세계사를 잘 보면서
응, 됐다 집에.
큰 별상을 버리고 왔습니다.
미안해요. 이순신 장군님. 쏘리.
Oh my god.
이거 무료로 하나 보다, 이 아저씨는.
그러니까. 따다단단다단.
그럼 아직 안에 다 딴딴딴.
<laughs> 무슨 얘기 하시려고요?
저요?
네. 욕하려고 그랬지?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오메메.
자, 나갑니다. 우리는 지금.
되게 되게 신기해요. 약간 아니 뭐? 뭐라는지 몰라서 모르겠어.
우리가 늦는 이유가 사진을 많이 찍기 때문에
아 <laughs> 맞아. 대박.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엄마 또 진수만 갖고 싶은 거 은영이한테 다 말해. 드래곤볼.
아니 여기 남자가 좋아하는 게 있으니까 물어보는 거지.
어디 해병에 보시지.
은영이가 이런 걸 좋아하나?
은영이 얘기 한마디도 안 해. 은영이도 좋아할 수도 있는데.
은영이 취향은 아는데 이런 걸 좋아하나 우리 은영이가 전혀.
우와.
어른 제국의 역습. 아, 먹자.
아,
食べました.
꼬치가 없는데.
응?
뭐야, 꼬치가 아니야.
すみません.
꼬치.
꼬치. 내가 갖다 가져와야 되나?
이제 저희 떠납니다.
さよなら.
안녕. さよなら.
짧지만 굵은 1박 2일의 여행을 마치고 정말 기분 좋게 행복하게 집으로 갑니다. 호텔은 짱짱짱!
<laughs>
7성급 저리 가라였어요.
네, 혹시 호텔에서 돈 받은 거 아니에요?
너무 호텔
좋은 여행이었어요.
아니지. Very very good. 눈물 나온 가슴으로 눈물 나. 나중에 엄마가 편지를 한 장 쓸게.
좋아요. 무슨 편지요?
1박 2일 동안 어떤 기분이었는지 편지를
오, 좋다. 기록 남기기. 뿅!
간다.
안녕. 이렇게 끌고 10분 동안 왔습니다. 진짜 맛있어.
빵 있네.
빵 아닌데?
이거 아이스크림인데.
아, 신기한 샌드가 있어요.
어, 그래. 이거 먹었다 하더라.
아,
그 가가. 저거 뭐야.
통장?
풍자, 아, 이거 먹었어.
응. 웬 이걸 먹으니까 아빠 생각이 나요.
내려?
응. 아빠 좋아할 것 같아요.
내려?
네.
야, 빨리 버려야지, 그러면. 숨을 가졌는데.
간사이공항이 마지막 역이라서 괜찮아요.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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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내 국제 만세야. 시키래, 마.
아, 잠깐만요. 앞에 사람한테 갑자기 왜 말 거신 거죠?
응?
갑자기 걔네한테 왜 말 거신 거죠?
아, 걔네들이 이걸 타고 막 굴리고 오잖아.
아, 어.
나이나 작나 어린 애들이.
응.
나이나 많, 젊나, 젊은 놈들 국제 마신 시키고. 캐리어 이걸 타고 막 굴리고 오잖아. 근데 그걸 좋다고 탁 블록을 주는데, 무슨 난리잖아.
응. 응.
위험하지. 그래갖고 엄마 보고 있다 국제 마신 시키지 말아 그랬지.
응. 그러니까 애들이 진짜.
죄송합니다. 애들한테 너무 재밌었고 너무 즐겁고
응. 진짜. 짱.
진짜 엄마가 이렇게 효도 받아도 되나 싶네.
<laughs> 재밌었어요.
<laughs> 잘한 것도 없는데. 너무 고마워.
안녕. 정말 미치겠다 내가.
내려, 차 내려, 차 내려, 차 내려.
쥐구멍에 숨고 싶다. 진짜.